오늘은 다낭에서 후에까지 가는 기차를 타러 지금 다낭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 기차 타는 방법, 그리고 기차 안에서의 여러가지 모습들을 한번 영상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인터넷 예약을 할 줄 몰라서 시간표는 알았는데 들어와서 직접 표를 끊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낭역에 들어오시면 매점 바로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아가씨가 안 보이는데요. 파란 옷을 입고 있는 분들이 직원이고요. 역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조그만합니다. 보통 베트남 사람들은 인터넷으로 예약을 하고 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못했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분이 영어를 굉장히 잘합니다. 여자 직원분이. 그래서 짧은 영어지만 어려움 없이 후에 가는 티켓을 끊었습니다. 저기 보이는 지하철 개찰구 같은 곳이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제가 받은 티켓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열차는 원래 2시 반 출발 열차였는데 3시로 밀려졌습니다. 베트남은 워낙 이런 게 다반사니까 그러려니 해야 됩니다.
6, 7, 8, at the middle of the train, 9, 10, 11, 12, are asked to turn left.
ST4 scheduled to depart Danang Station at 12:49 hours has been delayed.
Excuse
The
me. 이게 방 번호네요. Room number 13.
Dạ cháu mua sáng thì cháu ra cho mua.
이렇게 6개. 제 침대입니다. 제 침대입니다. 예, 여기엔 USB 꼽는 게 하나 있고요. USB 콘센트는 충전이 되네요. 드디어 기차를 탔습니다. 제가 뭐 보여드린 바와 같이 3층 침대로 총 6개의 침대가 있는 방입니다. 이제 드디어 기차가 출발합니다. 1시간 늦게 출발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후에 도착을 했습니다. 한 3시간 걸렸고요. 이제는 잡은 숙소로 이동을 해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